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간입니다. 말씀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오늘 말씀 시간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펼 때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과 교훈을 듣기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 배운 대로 오늘도 여러분 빛의 옷을 입기를 결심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결심하셨습니까? 그 마음과 결심을 가지고 우리 월요일 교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주제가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먼저 둘째 천사의 기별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교과 공부를 통하여 이 성경절을 모두 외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팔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계시록 십사 장 팔 절. 어제 우리는 이 바벨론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 이유를 보았습니다. 첫째, 둘째 천사가 거듭해서 두 번 무너졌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거듭해서 두 번 말하는 것은 그것이 반드시 이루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속히 행하시리라. 바로가 두 번 겹쳐 꿈을 꾸게 됩니다. 그걸 요셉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고 속히 행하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천사의 외침이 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바벨론의 무너짐을 정하셨고 속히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두 번째 천사의 기별은 긴박한 것입니다. 두 번째, 바벨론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바벨론이 싸우는 대상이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양이 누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벨론은 세상에서 그것이 아무리 크고 큰 권세가 있을지라도 예수님 어린 양에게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상대가 안 되는 대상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진리와 맞서서 이길 수 있는 거짓은 절대 없다는 것입니다. 거짓은 반드시 진리에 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믿습니까? 하지만 세상을 살다 보면 거짓이 이기는 듯 보입니다. 적당히 사는 것이 진리를 굳게 지키는 것보다 더 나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충 믿어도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그대로 따르면 어떻게 된 건지 인생이 더 고달퍼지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리를 지키는 것이 그래서 더욱 힘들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고민에 빠져 있습니까? 그러나 둘째 천사의 기별은 분명하게 이 진리가 마지막에는 이긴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결국 거짓 오류의 성 바벨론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거짓의 편에 서게 되면 우리도 바벨론처럼 반드시 무너질 것이고, 지금 현실은 진리를 지키는 것이 힘들겠지만 이 진리편에 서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약속의 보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 바벨론을 설명하면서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타락한 교회 체제는 단순히 자신만 타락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나라, 즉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국제적인 파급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바벨론이 모든 나라를 함께 진리에서 떠나 타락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계시록 십칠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우리는 이 바벨론이 땅의 임금들과 결탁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 음녀가 그들과 음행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벨론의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나타날 타락한 종교 체제는 국가들의 강력한 힘들과 결탁되어 진리를 거짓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코로나 팬데믹 때 국가들의 강력한 힘을 보았습니다. 마스크를 써야 한다고 할 때 처음엔 미국에서는 이게 가능할까 생각했습니다. 자유와 개인주의에 기반의 선 나라인데 이걸 사람들이 따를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마스크를 썼고요. 심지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도 못했습니다. 국가의 법이 이렇게 강력함을 우리는 이미 몸소 배웠습니다. 이 힘에 의해서 땅에 거하는 자들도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에 취하였다고 합니다. 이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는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의 포도주는 오직 한 가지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떡과 잔을 나누시는 성만찬 예식을 하게 됩니다. 그때 포도주의 잔을 나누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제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아, 이 나눠주신 잔이 포도주인 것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때 나누어 주신 잔이 포도가 든 잔이었습니다. 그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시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교과 백이십사 페이지를 보십시오. 순수한 포도즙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쏟은 그리스도의 더럽히지 않은 순수한 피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신약성경 전체에서 사용된다. 여러분, 바벨론이 마시는 그 음행의 포도주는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만이 줄 수 있는 구원의 진리를 변질시키는 타락한 교회의 체제를, 거짓 교리를, 거짓 가르침과 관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려뽑은 기별 이 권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온 세상이 취한 음행의 포도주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포도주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벨론의 거짓된 교리들을 의미하는 것이다. 바벨론은 세상 사람들에게 넷째 계명의 안식일 대신에 거짓된 안식일을 주었으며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에게 처음으로 말한 바 영혼의 자연적인 불멸설의 거짓된 교리를 반복하였다. 또한 바벨론은 그러한 종류의 많은 오류들을 널리 퍼뜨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쳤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거짓의 포도주에 대부분의 교회들이 취했습니다.
앞으로 온 세상이 더욱 취할 것입니다. 왜 이 바벨론의 거짓 교리에 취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을 그들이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이 첫째 천사의 기별을 거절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이 첫째 천사의 기별을 계속해서 공부해 왔습니다. 그것을 거절하면 바벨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날입니다. 그날을 바꾸는 것입니다. 영원 불멸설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 없이도 불멸할 수 있다는 거짓말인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거짓말이 영원 불멸의 기본적인 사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 천사의 기별은 삼중 기별이라고 했습니다. 따로따로 분리하지 않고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국가들의 권력의 힘과 결탁하여 온 세상을 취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상하리만큼 세상 사람들이 거짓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신기한 실험을 보았습니다. 한 공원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찰 복장을 한 사람이 그 사람에게 오더니 이렇게 갑자기 지시를 하는 것입니다. 주변 쓰레기를 좀 치워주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상한 표정을 짓다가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말한 경찰관의 요구에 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죽는 것입니다. 이번에 다른 실험을 합니다. 쉬고 있는 사람들에게 경찰관이 이번에 딱 가더니 팔굽혀펴기를 갑자기 시키는 겁니다. 또는 쪼그려 뛰기를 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찰이 와서 여러분에게 팔굽혀펴기를 시키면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는 게, 안 하겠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모두 경찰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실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걸 하셨냐고, 터무니없는 요구였는데. 그들의 대답은 좀 이상하긴 했는데 경찰이니까 <laughs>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터무니없는 것을 시키는데도 왜 그렇게 할까요? 이 실험의 목적이 바로 권위의 힘을 증명한 것입니다. 권위의 힘에 사람들은 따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힘이 거짓을 따르게 하는데 여러분, 따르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면 죽이겠다고 국가가 법으로 정하고 나면 돌아오는 안식일 과연 여러분의 교회에는 몇 명의 교인이 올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은 그때 교회에 이 진리를 위해서 가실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평화로운 시간에 한 안식일 정도 빠진다고 아무렇지 않을 것이지만 머지않아서 어느 안식일이 나의 믿음을 시험하여 어린 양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바벨론과 세상 권력의 힘에 굴복시킬 것인가 하는 시험이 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때 어디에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오늘 대충대충 신앙하고 대충대충 안식일을 맞이하는데 정말 미국의 무서운 세상 권력에 맞서서 어린 양의 편에 설 수 있겠습니까? 안식일에 교회에 가면 죽인다는 법이 내려지는데 온 가족이 교회에 참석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진실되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할 것은 바벨론 뒤에는 사단 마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야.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부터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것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우리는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순결한 교회에 분노하는 존재를 보게 됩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에 섰더라. 바로 용이라는 존재입니다. 용이 누구입니까? 사단 마귀입니다. 사단 마귀는 순결한 교회를 보면 분을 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순결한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에 진리가 전파될 것을 알기에, 특별히 세천세의 기별이 전파될 것을 알기에 더욱 분노하고 이 일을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의 권력의 힘입니다. 무서운 법령입니다. 사단의 대리자 바벨론은 그 음행을 온 세상에 취하게 하기 위해서 세상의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과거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사단이 사용한 무기가 바로 세상 권력의 힘이었습니다. 세계의 열광들의 파워를 사용하여 진리에 굳게 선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진리를 거짓과 타협하게 강요하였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은 힘이 바로 세상 권력의 힘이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에 넣은 힘이 바로 세상 권력의 힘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은 힘이 바로 그 세상 권력의 힘인 것입니다. 야고보를 칼로 죽인 힘이 바로 세상 권력의 힘이었습니다.
진리에 굳게 서고 타협하지 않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들의 먹이로, 십자가의 형틀로, 불에 태우는 화형으로 잔인하게 죽인 힘이 바로 세상 권력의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도 그가 외로이 밧모섬에 갇힌 이유도 세상 권력의 힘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도 사탄이 그 힘을 사용할 것이라고 이 요한계시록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과 백이십사 페이지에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음행은 불법의 연합을 의미한다. 그것은 국가와 연합하는 타락한 교회 체제이다. 참된 교회 제도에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 타락한 교회는 권력과 권위를 위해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을 찾는다. 이 체제는 국가가 종교적 명령을 집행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 바벨론에 타협하면 안전한 듯 보입니다. 당장은 죽지 않고 생명이 연장된 듯 보입니다. 진리를 내주고 타협한 대가가 지금 나를 살리는 듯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바벨론의 음행의 포도주를 마시는 자는 바벨론과 함께 멸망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무너지기 전에 속히 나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나의 믿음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에 일어날 그 법령에도 맞설 수 있는 강인한 믿음, 진리에 굳게 서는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 우리의 삶이 진리보다는 타협하는 신앙생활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러한 삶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기를 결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